발빠른 투자 정보, 손쉬운 주식 투자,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. 오늘은 금빛 글써라 허해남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현재 양시장 일 퍼센트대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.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어, 시장 좀 부진한 흐름 속에서 애플카 관련주가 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애플이 지난해부터 전기차, 자율주행차 시장에 좀 본격적인 진입 시도를 하고 있는데, 어, 특히 최근에는 애플 실무진이 국내 부품업체와 미팅 소식에 좀 관련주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현우산업, 뭐 코프라, 덕양, 어, 덕양산업, 덕우전자 등이 어, top pick을 형성하고 있는데요. 어, 특히 현우산업은 이제 인제 회로기판 전문 제조업체로 어, 엘지그룹을 고객사로 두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십 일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장중 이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.
네, 특징 업종으로 애플카 관련주 살펴봤습니다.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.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?
네, 어, 미국 금리 인상 우려에 어, 하락세가 좀 유지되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나스닥이 이 점 오일 퍼센트 급락하면서, 어, 양시장이 일 퍼센트대 하락 출발 뒤, 어, 반등을 하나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작년 시월부터 형성하고 있는 박스권 하단인 코스닥 기준 구백오십 선 전후, 네, 그리고 코스피 기준 이천구백 선 전후에서는, 어, 하단 지지력은 확보하겠으나, 어, 좀 지지 부진한 흐름 또 변동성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, 어, 여기서 지키는 라인 확인까지는 좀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허해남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. 오인오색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.